미지의 서울 박보영 1인 2역 쌍둥이로 그려낼 특별한 인생 체인지 드라마. TVN 토요일 드라마 미지의 서울은 배우 박보영이 생애 첫 쌍둥이 역할에 도전 1인 2역을 소화하며 극을 이끌어갈 예정이라 방송 전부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믿고 보는 배우 박보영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시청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는 드라마임에 틀림없습니다. 박보영은 동세대 배우들 중에서도 유독 꾸준하고 성실하게 작품 활동을 이어오는 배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실제로 박보영과 같은 정상급 배우의 경우 작품 선정에 신중을 기하느라 1년에 한 편 출연하기도 어려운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녀의 다작 행보는 더욱 돋보입니다. 이는 그녀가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좋은 작품을 통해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열정의 반증일 것입니다. 배우가 작품을 선택하는 기준은 저마다 다르겠지만 특히 정상급 배우일수록 작품을 보는 눈이 더욱 까다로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 작품의 성공이 다음 작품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져 큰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박보영은 이러한 부담감 속에서도 자신만의 확고한 캐릭터 해석 능력과 연기 철학을 바탕으로 대중에게 사랑받는 캐릭터를 구축해왔습니다. 그녀는 주로 밝고 사랑스러운 매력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그 안에서 미묘한 감정 변화와 섬세한 연기 변주를 통해 입체적인 인물을 창조해내며 연기 변신의 스펙트럼을 꾸준히 넓혀왔습니다. 단순한 이미지 소비가 아닌 캐릭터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그녀의 노력은 매 작품마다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흔히 박보영 하면 특유의 사랑스럽고 귀여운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지만 사실 그녀가 선보여온 연기의 폭은 생각보다 훨씬 넓고 깊습니다. 때로는 강단 있는 모습으로, 때로는 깊은 슬픔을 간직한 눈빛으로 관객들을 울리고 웃겼던 그녀의 이전 작품들을 돌이켜보면 뽀블리라는 애칭 뒤에 숨겨진 그녀의 다채로운 연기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드라마 미지의 서울은 박보영이 가진 또 다른 매력과 한층 성숙해진 연기력을 마음껏 펼쳐 보일 수 있는 최적의 작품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서로 다른 성격과 인생을 살아가는 쌍둥이 자매를 연기하며 1인 2역을 소화해야 한다는 점은 그녀의 연기 스펙트럼을 한계 없이 확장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극중 박보영이 연기하는 쌍둥이 자매는 외모는 똑같지만 성격은 정반대라고 할 만큼 뚜렷한 대비를 이룹니다. 언니 미래는 차분하고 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로 학창시절부터 뛰어난 학업 성적을 자랑하며 부모님에게 큰 걱정을 끼치지 않는 모범적인 인물입니다. 반면 동생 미지는 밝고 활달하며 에너지가 넘치지만 공부와는 다소 거리가 먼 말괄량이 같은 구석이 있습니다. 그러던 중 미지는 우연한 계기로 자신에게 숨겨져 있던 특별한 재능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보다 빠른 달리기 실력으로 쉬는 시간이면 전교에서 가장 먼저 운동장을 가로지르는 그녀의 모습은 곧 단거리 육상 선수로서의 가능성으로 이어집니다. 어린 시절부터 두 자매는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남다른 우애를 다져왔습니다. 때로는 시험지를 바꿔치기 하고 때로는 서로의 역할을 대신하며 위기를 넘기는 등 둘만의 비밀스러운 공생관계를 유지하며 만족스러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 비밀은 오래가지 못하고 부모님에게 발각되면서 자매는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이후 미지는 단 한 번도 타인의 주목을 받지 못했던 과거와 달리 단거리 선수로 활약하며 각종 대회에서 상을 휩쓸며 빛나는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대학 장학금이 걸린 마지막 중요한 대회에서 심각한 부상을 당하게 되면서 선수로서의 꿈을 접고 이른 은퇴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약 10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드라마는 본격적인 이야기를 펼쳐냅니다. 선수 생활을 마감하고 특별한 목표 없이 고향에서 소일거리를 하며 살아가던 미지와는 달리 언니 미래는 서울에서 안정적인 공무원으로 자리잡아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자매의 삶에 두 명의 남자가 등장하면서 이야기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복잡 미묘한 관계의 서사를 예고합니다. 이들의 등장은 잔잔했던 자매의 일상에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또 어떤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로 이어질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첫 번째 남자는 그룹 GOT7의 멤버이자 배우로 활동 중인 박진영이 연기하는 이호수입니다. 호수는 미지와 미래의 고등학교 시절 같은 반으로 전학 온 친구로 훤칠한 외모와 명석한 두뇌를 자랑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겉보기와 달리 과거 교통사고로 인해 몸이 좋지 않다는 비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리 없던 미지는 우연히 호수의 아픔을 알게 된 후 적극적으로 그의 편에 서서 그를 돕고 지지해주는 든든한 존재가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두 사람의 관계가 살갑거나 친밀한 것은 아니며 여전히 서로에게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지 못하는 대면대면한 사이를 유지하며 미묘한 긴장감을 형성합니다. 또 다른 남자는 개성 넘치는 연기로 주목받는 배우 류경수가 연기하는 한세진입니다. 세진은 해외 명문대 출신으로 잘나가는 펀드 매니저로서 탄탄대로를 걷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애지중지 키워준 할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자 모든 것을 뒤로하고 할아버지의 유지를 쉬어 귀농을 선택하게 됩니다. 익숙하지 않은 농촌 생활과 보이지 않는 텃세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하지만 특유의 긍정적인 성격과 강한 생활력으로 이를 극복해 나가는 인물입니다. 그의 등장은 미지와 미래 자매, 그리고 호수와의 관계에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늘 빈틈없고 똑 부러지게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했던 언니 미래에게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다니던 직장 내에서 부조리한 사건을 목격하고 내부 고발을 감행하지만 그로 인해 오히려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엄마의 부탁으로 서울에 있는 미래를 찾아간 미지는 미래가 지난 1년 동안 홀로 고립되어 힘겨운 시간을 보내왔다는 비밀을 알게 됩니다. 동생 미지는 과거 자신들이 서로를 도왔던 것처럼 절망에 빠진 언니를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그것은 바로 쌍둥이만이 할 수 있는 서로의 인생을 통째로 바꾸어 살아가는 인생 체인지입니다. 아무래도 내성적이고 여린 성격의 미래보다는 어떤 상황에서든 기죽지 않고 당찬 매력을 지닌 외향적인 미지가 언니의 위기를 헤쳐나가는 데 더 적합할 것이라는 판단에서 비롯된 선택일 것입니다. 이제부터 드라마는 동생 미지가 언니 미래의 삶을 대신 살아가면서 서울이라는 낯선 환경과 직장 내의 문제들을 어떤 방식으로 극복해 나가는지를 흥미진진하게 그려낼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 5월의 청춘을 통해 섬세하고 감성적인 필력을 인정받은 이강 작가가 집필을 맡아 상처받은 인물들이 서로를 보듬고 치유해 나가는 따뜻한 힐링 드라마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총 12부작으로 제작되는 미지의 서울에서 박보영이 쌍둥이 자매를 통해 선사할 깊은 공감과 따뜻한 힐링의 순간들을 기대하며 첫 방송을 기다려봅니다.